다음 중 소수로 나타냈을 때 순한 소수가 아닌 무한소수. 순한 소, 여기 말 잘 해석을 해야 돼. 순한 소수가 아닌 무한소수. 그 말은 무한소수 중에서 순환소수가 아닌 것이라는 말이지. 이것의 뜻은 뭐다? 한마디로 말하면 순환소수가 아닌 무한소수. 무한, 순환소수가 아니라는 말은 비순환이라는 말이야. 즉 순환 마디가 있다 없다.
없다.
순환 마디가 없으면서 끝없이 가는 소수를 보고 우리가 한마디로 뭐라고 그런다? 세 글자?
무리수.
그렇지. 무리수를 찾으라는 말이야. 무리수. 자, 루트 영 점 구는 뭐라고 나타낼 수 있어?
영 점 삼?
이거 소수로 하지 말고 분수로 나타내봐. 루트 속에 십분의 구야.
십분의 구.
얘는 루트 십분의 루트 구라고 나타낼 수가 있어. 그런데 얘는 루트 십은 십이 밖으로 나가 못 나가?
못 나가요.
못 나가. 루트 십 분의 구는 루트 구는.
나가요.
근데 루트가 계속 존재를 하지?
네.
그러니까 얘는 무리수다 이 말이야.
어.
얘는 무리수야. 그 다음에 루트 구 빼기 루트 사. 루트 구는 몇이고?
삼.
루트 사는 그거를 빼래.
이.
그럼 얼마야? 일이지. 일이라는 수는 정수지? 그러니까 얘는 유리수가 되는 것이야. 지금 뭘 찾아라? 무리수를 찾으라 했으니까 루트 영 점 구 하나 찾았고, 파이가 대표적인 무리수지?
네.
파이라는 건 삼 점 일사 쭉 가는 거. 그 다음에 여기는 뭐 루트 오의 제곱, 루트 마이너스 오의 제곱은 얘는 얼마로 나오지?
마이너스 오. 아, 오.
아니라고요. 루트의 제곱은 절대값 속에 마이너스 오를 놓고 마이너스 오에 대해서 부호를 띄워버리라고 그러니까 오가 된다고요. 오. 오라는 수니까 무슨 수다? 유리수다 이 말이죠. 얘는 마이너스 삼분의 루트 삼.
무리수.
루트 삼은 절대 밖으로 못 나오죠. 그러니까 얘는 무리수가 됩니다. 무리수. 그 다음에 쟤는 루트 속에 있는 영 점 사 땡.
어, 유리수.
루트 뭐가 되겠습니까? 분수로 나타내봐.
구분의 사.
구분의 사는 루트 구분의 루트 사는 삼분의 이는 유리수가 되는 것이죠.
삼분의 이.
마이너스 루트 백은 얼마가, 얼마로 나옵니까?
십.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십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십.
그 다음에 루트 이 플러스 일은 유리수입니까? 무리수입니까?
무리수.
그렇죠. 루트 이는 안 없어지니까. 얘는 그래서 다 해서 몇 개?
네 개.
네 개 이렇게 되는 것이죠.